예, 어제 이천이십오 년 십오월 십오일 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대법원 국정감사장에서 전대미문의 일을 벌였습니다. 갑자기 현장 검증을 선언하고 대법관 집무실을 침탈했습니다. 대법관들이 언제 어떤 기록을 얼마나 열람했는지 전산 접속 로그까지도 요구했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민주당은 대법관 사무실이 칠십오 평이라며 공격하더니 막상 가보고는 이해했다면서 스스로 면죄부를 내렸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법복이 검은색인 이유를 아십니까? 다른 색과 섞이지 않는 검은색은 어떠한 외부 영향에도 흔들리지 않는 법관의 독립을 상징합니다. 민주당은 그 검은 법복에 정당의 색깔로 물감을 끼얹으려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가장 큰 잘못 중 하나는 제복군인이었던 박정훈 대령의 명예를 집요하고 저열한 방식으로 짓밟으며 권력을 가장 치졸하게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집권여당은 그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보다 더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한 명의 제복군인을 탄압했지만 민주당은 사법부 전체를 무릎 꿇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경제를 살릴 수 없으니 통계를 조작하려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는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으니 법원을 장악하려는 것입니까? 민주당은 지금 대법관 정원을 열네 명에서 최대 백 명까지 늘리는 법안, 대통령 재판을 임기 중 중지시키는 법안, 그리고 법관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법 왜곡죄로 처벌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는 것이 위축되고 심지어 외부의 눈치를 보는 결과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판사가 법과 양심이 아니라 국회의 눈치를 보게 되는 순간 무너지는 것은 대법원이 아니라 대한민국 사법체계 전체입니다. 역사는 이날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대한민국 입법부가 사법부 판사실을 침탈하며 우리 건드렸으니까 각오하라는 식으로 압박한 날로, 법관의 법복을 파란색으로 물들이려는 저들의 생각이 실현되는 날, 그날은 이재명 피자가 아니라 이재명 유신이 선포된 날일 것이며 저는 대통령 공식의 명칭을 총통으로 바꿔 부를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어느 나라에서 새로운 정당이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 정당의 지도자는 판사들을 노망난 자들이라 비난했고 자신들에게 충성하는 판사들로만 구성된 인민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판사들에게 법과 당의 뜻이 충돌하면 항상 당이 이겨야 된다고 하고 명령했습니다. 구 년 뒤 그는 국회에서 나는 이 나라의 법조계가 국가를 위해 존재한다는 걸 이해하기 바란다. 지금부터 시대의 요구를 이해하지 못하는 판사들을 해임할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